오늘 이야기는 마르다와 마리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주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느냐의 이야기였다면 오늘 이야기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느냐의 이야기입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은 구약의 미리암이라는 이름에서 파생한 이름인데 그 당시에 아주 흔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마리아도 사실 한 명이 아니라 몇 명이라고 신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마르다와 마리아는 사복음서에 몇 번 등장합니다. 오늘 이야기 말고 다음에 마리아가 등장하는 때는 죽은 그의 오빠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셨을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리아가 등장하는 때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마리아의 집에 들리셨을 때 3만 불 어치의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동네를 지나가실 때 집안의 가장인 마르다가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합니다. 오늘 마르다 자매가 처음 소개되지만 이미 예수님과 마르다 자매는 서로 잘 알고 있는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사회는 손님 대접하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특히 유명한 사람을 대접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사회적 평판과 위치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삭개오도 뽕나무에 올라갔다가 예수님을 보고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 그러다가 구원을 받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당시의 여자의 명예와 평판은 집안을 얼마나 잘 다스리는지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대접하기를 원했고, 따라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동생 마리아에 대한 불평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마리아에게 직접 불평을 토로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어쩌면 마르다는 잘하려고 필요 이상으로 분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분을 잊어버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저렇게 해라 하고 bossing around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때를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저렇게 해주세요 하고 땡깡 아닌 땡깡을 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이 아니라 제가 그렇다고요. 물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일 만한 마음 넓으신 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때로는 내가 선을 넘는 것이 아닌가 두렵기도 합니다. 마르다의 문제는 손님 대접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그로 인해서 마음이 분주함, 즉 분주한 가운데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 생활을 하면서 가끔 그런 경험을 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일이라 해서 열심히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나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가락 까딱하지 않고 교회 생활 편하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약이 오릅니다. 그러다 보면 번아웃이 되는 것입니다. 마르다처럼 배움의 중요함을 무시하고 섬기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섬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를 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남 섬김을 자기의 사역이라고 생각하며 하는 것인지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마음이 많이 분주하구나.
이렇게 마르다를 두 번 부르시는 것은 마르다를 향한 애정의 표현입니다.
나를 최고로 대접하려는 네 마음은 알겠지만 몇 가지만 해도 충분해. 아니, 하나만으로도 충분해.
한글에는 족하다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문은 필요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즉,
많은 것 말고 몇 가지만 필요해. 아니, 꼭 필요한 것은 하나.
문맥상 볼 때 앞에 몇 가지는 음식을 말하는 것이고 뒤에 꼭 필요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그 좋은 것을 선택했어.
그 좋은 것이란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택한 좋은 것을 빼앗으려 하지 말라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마르다가 교회에서 욕을 먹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지금 하는 것 모두 중단하고 너도 마리아처럼 여기 앉아서 내 말을 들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자기 일이 더 중요하니까 마리아에게 자기를 도우라고 명령해달라는 마르다에게 마리아의 선택을 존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가 취한 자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발치에 앉아. 우리는 그냥 쉽게 지나칠 수 있는 표현이지만 당시에 이 자세는 위대한 선생 밑에서 제자들이 가르침을 받을 때 취하던 자세입니다. 즉 마리아는 지금 12 제자들과 함께 제자의 훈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유대 문화에서는 여자들은 성경을 직접 배울 수 없었습니다. 여자의 길은 집안일을 잘 관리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남자아이들이 성경 공부를 할 때에 여자아이들은 바느질, 뜨개질, 청소, 음식 장만, 남편 섬김 등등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마리아가 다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있었다는 사실은 그 사회에서는 아주 혁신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특별히 변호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셨는지 모릅니다. 물론 신약 성경이 모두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남자들에 의해 쓰여졌기 때문에 여성 제자를 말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마리아를 제자로 인정하시고 보호하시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마르다는 섬기는 자세를 보여주는 한편 마리아는 예수님에게서 배우기를 원하는 제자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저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것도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남에게 준 달란트를 부러워하거나 시기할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게리 토마스라는 목사가 쓴 Sacred Pathways to God 이라는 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9가지 통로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Number 1. Naturalists. 자연의 아름다움에서 하나님을 느낌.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보면서 창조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Number 2. Sensatists. 오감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낌. 명작 그림을 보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시냇물에 손과 발을 담그면서, 향긋한 포도 향기를 맡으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움을 찬양합니다. Number 3. Traditionalists. 의식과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을 느낌. 예배 가운데 의식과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낍니다. Number 4. Ascetics. 은둔 생활과 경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함. 수도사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Number 5. Activists. 정의로운 투쟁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함. 노예 해방을 위해서 평생 영국 국회에서 투쟁을 한 윌리엄 윌버포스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20년간 국회의원으로 있으면서 노예 해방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후 3일 만에 영국 국회에서 전면적인 노예제도 폐지 법안이 통과됩니다. Number 6. Caregivers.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함. 인도의 극빈촌 캘커타에서 버려진 고아들을 위해 평생을 봉사하며 산 테레사 수녀 같은 사람을 말합니다. Number 7. Enthusiasts. 신비와 열기 넘치는 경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함. 신비한 체험을 경험하고 이를 많은 사람들과 열기 넘치는 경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느낍니다.
Number 8. Contemplatives. 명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함. 조용한 가운데 기도와 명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느낍니다. Number 9. Intellectuals. 지혜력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함. 이것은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 번역에는 뜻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는 마인드입니다. 마인드는 머리, 즉 지적 능력, 생각 등등을 말합니다. 즉 여기에 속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기 좋아하고 깊이 파고들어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을 기뻐합니다. 이 책에는 각 장 뒤에 자기가 어디에 속하는지를 간단한 몇 가지 문제에 답을 함으로써 진단을 합니다. 15점 이상이 나오면 이 종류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21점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아, 이게 내 달란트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설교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에 그냥 지나치던 한 귀절 한 귀절에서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간증책보다는 신학에 관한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목사 되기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설교를 위해서 성경 공부를 빡세게 합니다. 여러분에게 제대로 말씀을 전하려면 제가 제대로 알아야 하니까요. 여러분은 어느 쪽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르다는 어디에 속할까요? 여섯 번째, caregivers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주위에도 마르다처럼 봉사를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칭찬이나 인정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성도들을 섬기는 마음인 것입니다. 물론 번아웃 할 수 있지만 그렇다 해도 그분들이 회복하게 되면 다른 일보다 또 다시 섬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뺀돌이 뺀순이를 보면 약이 오를 수도 있겠지만 테레사 수녀처럼 빈민촌 아이들에게 하는 것이 곧 예수님에게 하는 것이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마다 받은 달란트가 다르고 성향이 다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건강한 신앙생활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목회 철학 중에 하나는 받은 은사대로 자발적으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